푸틴의 외교전선이 무너졌다. 그리고 그가 자랑하던 러시아 경제는 지금 이 순간 눈앞에서 녹아내리고 있다. 한때 에너지 제국이라 불리던 나라가 이제는 석유를 팔 곳조차 잃은 채 흔들리고 있다. 모든 것은 미국의 제재 때문이다. 푸틴은 이 상황을 일시적인 조정기라 포장했지만 크렘린의 내부 보고서는 훨씬 더 냉혹했다. 세수는 반 토막이 났고 루블화는 급락하며 지방 정부들조차 급여를 지급할 돈이 없다고 호소하고 있다. 한 시대의 강한 러시아는 그렇게 균열을 시작했다. 그리고 그 균열의 출발점은 단 한 통의 전화였다. 모스크바와 워싱턴을 잇는 외교 라인이 끊어지던 그 순간이었다. 며칠 전 러시아 외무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와 미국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가 평화회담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 통화를 가졌다. 그러나 그 통화는 시작부터 파국이었다. 라브로프는 오만했다. 우크라이나가 항복하지 않는 이상 어떤 협상도 의미 없다고 선언했고 그 말은 그대로 워싱턴의 인내심을 무너뜨렸다. 트럼프 대통령은 즉시 부다페스트 정상회담 일정을 취소했다. 백악관 브리핑룸에서는 기자들의 셔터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그 가운데 트럼프는 단호히 말했다. 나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푸틴이 평화를 원하지 않는다면 나도 만날 이유가 없다. 그 한 문장은 러시아 외교가 무너진 순간의 상징이 되었다. 푸틴은 예상치 못한 굴욕 앞에서 분노했다. 그는 즉시 자신의 이인자로 불리는 키릴 디미트리를 미국으로 보냈다. 표면상 명분은 대화의 재개, 그러나 실제 임무는 체면을 구걸하는 외교였다. 모스크바는 그가 워싱턴에서 트럼프의 특사 스티브 위토프를 만나러 간다고 발표했지만 크렘린 내부에서는 이미 패배의 기류가 돌고 있었다. 러시아 국영방송조차 제재를 경제전쟁의 선포라고 표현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한 수사적 과장이 아니었다. 이제까지 러시아는 언제나 버틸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제재를 무시해왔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트럼프 행정부가 내린 제재는 러시아 석유 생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두 개의 거대 국영기업을 정조준했다. 이 조치는 곧바로 세계 시장에 충격파를 던졌고 인도는 러시아산 원유 구매를 전면 중단한다고 선언했다. 그 소식이 전해진 밤, 모스크바 증시에서는 기업 주가가 폭락했고 경제부 관료들은 새벽까지 비상회의를 열었다. 한 장관은 이렇게 중얼거렸다. 이번에는 진짜다. 푸틴은 여전히 전략적 침묵을 유지하려 했지만 미국의 압박은 이미 정치적 모양새를 바꾸어 놓았다. 백악관은 러시아의 모든 외교 채널을 동결했고 트럼프는 기자들에게 이제 러시아가 평화를 원한다면 증명해 보이라고 말했다. 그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러시아의 위신을 무너뜨리는 공개 선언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푸틴의 외교는 사실상 끝났다. 한때 세계 무대를 장악하던 러시아의 목소리는 이제 변명과 거짓으로 얼룩져 있다. 외무부는 미국을 비난했지만 러시아 내부에서는 이미 두려움이 퍼지고 있었다. 크렘린 보좌관들은 카메라 앞에서는 침착한 척했지만 그들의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전쟁을 멈출 수 없다면 적어도 시간을 벌자. 그것이 지금 모스크바의 유일한 목표였다. 그러나 세계는 그들의 절박함을 이미 간파했다. 러시아의 외교는 붕괴했고 푸틴은 처음으로 협상 테이블에서 완전히 고립되었다. 러시아 경제의 심장은 석유였다.
그런데 이제 그 심장이 멈춰가고 있다. 미국 재무부가 발표한 제재 대상 명단에는 로스네프티와 가즈프롬 오일, 러시아 원유 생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두 거대 기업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조치는 하루 약 사백칠십만 배럴의 수출 루트를 차단한 것과 같았고 국가 예산의 사십오 퍼센트를 지탱하던 석유 세수가 직격탄을 맞았다. 제재 발표 이틀 뒤 모스크바 시간 오전 구 시 삼십 분 루블 환율은 달러당 백이십이 루블을 돌파했다. 지난 십 년 중 최저치였다. 중앙은행은 긴급금리 인상을 발표했지만 시장 심리는 돌아오지 않았다. 이자율 이십 퍼센트. 그것은 통제 아닌 패닉의 신호였다. 미국의 제재는 정밀했다. 단순히 수출을 막는 것이 아니라 결제망, 보험망, 해운 네트워크를 동시에 조였다. 러시아 유조선은 유럽 항만에서 거부당했고 로이즈 보험사는 전 러시아산 화물의 보험 갱신을 중단했다. 그 결과 러시아 원유의 할인폭은 배럴당 이십칠 달러까지 벌어졌다. 크렘린의 재정 전문가들은 보고서에서 현재 속도로 유가가 하락하면 예산의 삼십 퍼센트가 증발할 것이라 경고했다. 하지만 그 경고는 푸틴에게 도달하기 전에 삭제되었다. 권력은 현실보다 체면을 우선했다. 가장 큰 타격은 동맹이라 불렸던 국가들로부터 왔다. 인도 러시아 석유의 최대 고객. 지난해만 해도 러시아 원유 수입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던 그 인도가 갑자기 입장을 바꿨다. 뉴델리의 리라이언스사가 서방 제재를 준수하겠다고 발표하자 시장 전체가 뒤집혔다. 불과 사십팔 시간 만에 러시아의 수출 선적 오 건이 취소되었고 그 손실액만 삼억 달러에 달했다. 인도 에너지 부 관계자는 비공개 브리핑에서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없다. 결제망이 막힌 석유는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중국 역시 침묵 속에서 거리를 두었다. 중국 국영 정유사 시노펙은 러시아산 원유 구매량을 이십 퍼센트 줄였고 그 공백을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라크산으로 메웠다. 이는 푸틴이 기대하던 China safety net을 무너뜨린 결정이었다. 러시아 경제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대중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다. 반면 중국의 결제화폐 중 루블 비중은 일 점 육 퍼센트로 추락했다. 전략적 동반자라는 말은 이제 모스크바의 선전 포스터에만 남았다. 제재의 결과는 즉각적이었다. 러시아 재정 수입은 한 달 만에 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국가 비축금 국부펀드에서 긴급 인출이 시작됐다. 블룸버그 통계에 따르면 러시아의 외환 보유액은 삼 개월 사이 육백구십억 달러가 증발했다. 이는 코로나 이후 가장 빠른 소진 속도였다. 중앙은행은 루블 방어를 위해 하루 평균 오억 달러를 시장에 투입했지만 하루 후 다시 원점이었다. 러시아의 한 경제학자는 익명으로 이렇게 토로했다. 이제 국가가 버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빌리고 있다. BRICS 연합도 흔들렸다. 브라질은 중립을 선언하며 러시아산 비료 거래를 재검토했고 남아공은 러시아 은행과의 SWIFT 대체 결제망에서 이탈했다. 한때 달러 패권 대항축으로 불렸던 브릭스는 이제 러시아 제재 리스크를 서로 떠넘기는 불신의 연합체로 변했다. 모스크바는 이를 일시적 의견 차라 축소했지만 실제 내부 문건에는 전략적 고립이라는 표현이 명시되어 있었다.
심지어 카자흐스탄조차 러시아 경유 송유관 프로젝트 참여를 보류하며 국제 규범을 준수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러시아 경제의 혈관이 하나씩 차단되는 순간이었다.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슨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단언했다. 러시아의 경제 성장은 제로다. 인플레이션은 이십 퍼센트를 넘었고 실질 임금은 십 년 전으로 후퇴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조치가 푸틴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낼 것이다. 이 발언은 러시아 티비에서 경제 전쟁 선언이라 규정되었지만 실제로는 팩트였다. 러시아 연방통계청 자체 자료에도 산업생산지수는 전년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소비재 수입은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경제 무적이라는 선전은 숫자 앞에서 산산조각 났다. 이제 모스크바 거리는 달러 환전소 앞줄로 가득하다. 마약처럼 남아있던 루블 자존심은 사라졌다. 평범한 시민들은 달러가 적이 아니라 구원이다라고 속삭인다. 푸틴이 수년간 쌓아 올린 강대국 신화는 그래프 한 줄로 무너졌다. 세계은행은 러시아 지디피 감소율을 올해 육 점 사 퍼센트로 추정했고 내년에는 팔 퍼센트까지 악화될 것이라 내다봤다. 그 숫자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제국의 붕괴 곡선을 그려내는 경고음이었다. 푸틴은 여전히 대국의 언어로 말한다. 그러나 그가 통제하던 시장, 기업, 동맹 모두 더 이상 그의 명령에 응답하지 않는다. 이제 러시아는 스스로 만든 경제의 감옥에 갇혀 있다. 제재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브리크스의 균열은 그 감옥의 문이 닫히는 소리였다. 러시아의 선전은 항상 강한 국가, 흔들리지 않는 경제, 정의로운 전쟁을 외쳐왔다. 그러나 제재가 현실이 되자 그 구호는 허공으로 흩어졌다. 크렘린은 새로운 인물을 내세웠다. 푸틴의 그림자라 불리는 키릴 디미트리였다. 그는 제재 발표 사흘 후 미국으로 향했다. 표면적으로는 대화 재개였지만 실상은 용서 구걸이었다. 그는 미국 주요 방송 스튜디오마다 출연하며 말했다. 제재는 효과가 없다. 오히려 미국 휘발유값만 오를 것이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그 말과 달랐다. 조명 아래서 그의 손끝이 떨렸다. 다음 날 미 재무장관 스콧 베슨은 기자회견에서 단호히 말했다. 러시아는 즉시 고통을 느낄 것이다. 인도는 이미 수입을 중단했고 중국 정유소들도 계약을 취소했다. 그리고 덧붙였다. 러시아의 프로파간다를 믿지 마라. 그들은 진실을 말할 수 없다. 이 발언은 생중계로 퍼졌고 러시아의 거짓은 실시간으로 붕괴했다. 심지어 러시아 국영 알비씨 신문조차 기사에서 이번 제재는 수출, 예산, 루블 가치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인정했다. 러시아 티비의 논평가 세르게이 마르다니는 이번 제재는 미국이 전쟁을 선포한 것과 같다. 무기보다 더 위험하다고 말했다. 그는 의도치 않게 진실을 말한 셈이었다. 돈, 돈, 돈. 전쟁의 세 가지 원천이 모두 제재로 막혔기 때문이다. 푸틴의 재정은 이제 연료가 끊긴 탱크와 같았다. 그 절망의 기운은 크렘린 회의실에서도 감지됐다. 재무부는 긴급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정 적자 십삼 조 루블을 경고했지만 보고서는 곧 폐기됐다. 진실은 언제나 은폐되어야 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다른 곳에서 드러난다. 씨엔엔 인터뷰에서 앵커는 디미트리에게 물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유치원을 폭격했다는 영상을 보셨습니까?
그는 당황했다. 나는 군인이 아니다. 러시아군은 오직 군사 목표만 타격한다. 그러나 기자는 반박했다. 나는 그 현장에 있었다. 유치원이 무너졌다. 순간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건 방공 미사일이 빗나간 것일 수도 있다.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전 세계가 그 영상을 이미 봤기 때문이다. 우크라이나 남부 오전 십 시 삼십 분. 드론 영상 속에서 미사일이 유치원 건물로 떨어진다. 아이들의 비명이 뒤섞인 잔해 속에서 구조대가 아이를 꺼낸다. 엄마! 라는 외침이 울린다. 그 장면은 단지 전쟁의 잔혹함이 아니라 한 국가의 도덕이 사라진 순간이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다. 국제형사재판소 이씨씨는 이미 푸틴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했다. 이유는 아동 강제 이송. 러시아는 점령지에서 최소 삼만 명의 우크라이나 아이를 납치해 러시아 전역으로 흩어놓았다. 아이들은 이름을 바꾸고 언어를 잃었다. 그들은 새로운 러시아인으로 길러지고 있다. 한 러시아 국영방송 진행자는 공개적으로 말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정체성을 지워야 한다. 그것은 단순한 동화 정책이 아니라 계획된 문화 말살이었다. 며칠 전 한 러시아 패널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하르키우도, 오데사도, 키예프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그곳에 사는 자들은 사라질 것이다. 우리는 그들을 지옥으로 보낼 것이다. 청중은 박수를 쳤다. 그것은 광기가 아니라 체제의 정체성이었다. 서방 언론은 경악했다. 뉴욕타임스는 사설에서 이것은 집단학살의 언어다라 썼다. 비비씨는 러시아 선전이 이제 살육을 신성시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전쟁 범죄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죄과 호의가 뒤섞인 도시, 카메라가 포착한 아이의 눈빛, 그것들이 푸틴의 말보다 강한 증거였다. 이제 러시아는 스스로의 거짓 속에 갇혔다. 경제는 붕괴했고 외교는 단절됐으며 국민들은 애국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을 외면한다. 그러나 진실은 새어나왔다. 영상으로, 통계로, 그리고 인간의 목소리로. 그것은 선전보다 강하고 탄환보다 날카로웠다. 모든 제국은 끝이 있다. 푸틴의 러시아도 예외는 아니다. 외교는 무너졌고 경제는 붕괴했으며 그 틈새로 진실이 흘러나왔다. 전쟁은 더 이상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거짓을 유지하기 위한 쇼가 되었다. 수많은 도시가 불타고 수십만의 시민이 피난길에 올랐지만 크렘린은 아직도 조국의 명예를 말한다. 그러나 세계는 이제 속지 않는다. 미국과 유럽의 제재는 단순한 경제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도덕적 심판이었다. 러시아의 석유는 더 이상 세계 시장을 지배하지 못하고 루블은 국경을 벗어나지 못했다. 그들의 전략적 동맹이라 불리던 국가들도 하나씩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모스크바가 지배하던 외교의 무대는 이제 빈 무대가 되었다. 푸틴이 남긴 것은 경제적 폐허와 인도적 비극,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국제형사재판소의 영장뿐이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다. 진실은 결국 거짓을 이긴다는 것이다. 세계가 함께 압박하고 사실을 기록하며 증거를 보존하는 한 푸틴의 전쟁은 역사책의 한 페이지로 끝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우크라이나의 아이들이 더 이상 공포에 떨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날을 가져오는 것은 단지 군사력이나 경제 제재가 아니라 진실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의지다. 우리는 이제 묻는다. 힘이 정의인가? 정의가 힘인가? 푸틴은 힘으로 세상을 움직이려 했지만 결국 세상은 정의의 이름으로 그를 멈춰 세울 것이다. 러시아의 경제가 무너지고 그의 선전이 부서지며 전쟁 범죄의 증거가 쌓여갈수록 그의 권력은 모래처럼 흩어진다. 이 이야기는 한 독재자의 몰락이자 진실의 회복에 대한 기록이다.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에서 이겨야 하는 이유는 명확하다. 그것은 단순히 국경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양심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그 진실의 편에 서 있다면 이 이야기를 전해달라. 거짓보다 진실이 멀리 가도록. 그리고 기억하라. 진실은 언제나 승리한다.